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유기성 목사님의 책 중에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 강원도 어느 깊은 산골에 상수라는 아이가 살았습니다. 상수는 난생 처음 노란 고무신 한 켤레를 선물 받았는데 이 선물을 받고 너무 좋은 나머지 신지도 않고 늘 손에 들고 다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수는 개울에서 노란 고무신을 신다가 그만 한 짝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고무신은 물살을 타고 아래로 떠내려가기 시작했고 상수는 그 고무신 한 짝을 건지려고 무작정 개울을 따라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고무신은 계속 떠내려갔고 큰 강에 이르렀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고무신을 따라갔는지 어린 상수는 결국 길을 잃어버렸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을 수 없어 다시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답니다. 졸지에 고아가 된 상수는 온갖 고생을 하며 한많은 세월을 살아냈고 어느덧 세월이 흘러 노인이 된 상수는 티비에서 이산가족 찾기 프로에 나와 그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마침 그 시간에 그의 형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다가 동생을 알아보고 방송국에 연락했고 그렇게 해서 다시 가족과 만나게 되었지만 어머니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나셨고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치매를 앓아 수십 년 만에 만-, 다시 만난 자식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당시 어린 상수의 눈에는 아마 노란 고무신 한 짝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그 노란 고무신이 상수에게는 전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여기던 그 작은 노란 고무신으로 인해 상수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커다란 가치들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노란 고무신이 자신에겐 전부라고 여기며 고무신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의 중요한 가치와 시간과 사람들을 잃어버린 이 상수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마음을 쏟고 정성을 들이며 쫓아 살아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쫓아 살아가던 그것들이 시간이 지났을 때 허무하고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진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들을 향해 사라질 안개와 같은 삶이라는 것을 말하며 헛된 것에 묶여 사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말씀 가운데 전하고 있습니다. 안개와 같은 삶. 여러분, 안개의 특징이 뭡니까? 안개는 시야를 가리죠. 도로 위에 안개가 내려앉으면 불을 켜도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앞이 보이지 않게 시야를 가리는 그 안개는 곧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안개가 도로 위에 내려앉으면 보이질 않아 답답하고 언제 안개가 걷힐까 생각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언제 안개가 내려앉았는지 모를 만큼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게 안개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이 삶이 내 삶의 전부인 것 같지만 그것 또한 지나가고 사라질 안개와 같은 시간이라는 것. 그런 안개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성경 속에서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수많은 부와 명예와 힘을 갖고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부족함 없이 풍족함을 뛰어넘어 넘쳐 흐를 만큼 세상의 것들을 소유하고 살아가던 솔로몬은 그 모든 것들, 그 시간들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돈 많고 집안 좋고 스펙 좋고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옷 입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그게 인생의 전부이고 목적지인 마냥 성공이라고 말하며 자랑거리로 여깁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세상의 가치만을 외치는 그리스도인의 탈을 쓴 구별됨 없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이해되지 않는 게 가끔 학교나 학원, 심지어 교회에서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흔히 말하는 스카이에 합격하면 축하한다며 현수막을 붙입니다. 그런데 스카이를 가지 못한 나머지 친구들은요, 실패한 건가요? 망한 건가요? 인생 포기해야 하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원하시는 이 가치와 삶의 지향점은 돈 많이 벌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이라면 가치의 중심이, 방향성이, 지향점이 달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제는 안개처럼 사라질 유한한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며 그것이 전부인 마냥 세상의 가치만을 바라보며 상수와 같은 미련한 삶을 살아가지 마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하신 그 중요한 가치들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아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정표가 여러분의 중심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듣고 깨닫고 나아가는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요셉 청소년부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